안녕하세요. soopool garden센터 영희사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품종은 PW사의 목수국인데요. 이 PW사 목수국은 최근 3, 4년 전부터 많이 유통이 되었어요. 저도 목수국을 참 좋아하는데 이 목수국은 풍성하고 가득가득 꽃이 피는 게 매력적이죠. 그리고 전정 시기만 잘 맞춰준다면 붉게 그라데이션으로 물드는 목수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도 좋아하는 물드는 목수국을 만들기 위해서 전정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수국은 당년지 수국, 신년지에서 꽃대가 올라오는데요. 한국 목수국의 특징이 여름에 뜨거울 때 꽃이 피어서 물드는 목수국을 보기가 어려워요. 제가 말씀드릴 전지 방법으로 꽃 피는 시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목수국은 4월 말에서 5월 초쯤에 전정을 해주어 꽃 피는 시기를 늦춰주어야 합니다. 꽃 피는 시기를 늦춰주어서 단풍을 지게 만드는 방법인 거죠. 또한 남들이 꽃이 질 때 나는 꽃을 볼 수 있으니 카페나 특별한 공간을 연출하기에 아주 추천드립니다. 목수국의 최대 장점, 월동이 정말 정말 잘 돼요. 볼수록 기특한 식물이랍니다. 최대 영하 30에서 34도까지 월동이 가능한데요. 정 불안하신 분들은 바크로 살짝 덮어주시면 good good! 목수국은 햇빛이 잘 드는 곳을 좋아하는데 꽃이 큼지막하게 피기 때문에 해가 부족하면 줄기가 꽃에 비해 약해져 꽃이 축 늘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수국이기에 물을 좋아하는 편이며 한여름에는 물을 가득가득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3년 이상 땅에 완전히 적응됐다고 느끼셨을 때 조금 물관리에 소홀해지셔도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품종은 바로 리틀라임 펀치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리틀라임 목수국을 개량한 품종인데요. 왜성종이라 키가 많이 크지 않고 단풍이 정말 예쁘게 올라와 다양한 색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가 많이 크지 않고 꽃을 다양하게 색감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파이어라이트는 이름처럼 완전히 빨갛게 마치 불꽃처럼 강렬하게 물드는 목수국입니다. 다른 품종보다 2주에서 3주 정도 일찍 피는 특징이 있고 키가 좀 더 크게 자라 평균 1.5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고 큰 공간의 식재에 풍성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특히 내한성이 강해 추운 지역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름도 귀여운 핑카추인데요. 은은하게 핑크로 올라오는 색감도 귀여운 품종입니다. 크림 화이트와 핑크 투톤을 볼 수 있는 인기 좋은 품종이고요. 최대 높이는 1.8m 정도, 폭은 1.5m 정도의 중간 정도 적당한 크기로 자라기 때문에 은은한 색감의 적당한 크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픽파이어펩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개화 시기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꽃을 빨리 오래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이름에 퀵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만큼 개화 시기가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 높이 3m까지 자랄 수 있기에 넓고 큰 공간에 식재해 주시면 좋습니다. 대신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봄에 강한 전정을 할 경우에 키가 아주 크게 자라진 못할 거예요. 대품으로 키우시고 싶은 분들은 봄에 기본적인 가지치기 정도만 해주시면 너무 좋겠죠? 여기 식물 라벨을 보시면 기본적인 정보와 관리 방법은 모두 써 있어요. 그래서 식물을 받으신 다음에 꼭 한 번씩 이 라벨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 9월에 보내드릴 때는 조금 더 커진, 요거보다 조금 더 크기가 커진 애들도 있을 것 같고, 왜성종인 아이들 같은 경우는 키는 작지만 짱짱한 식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너무 예쁘게 올라와서 잘 물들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준이 사장 없이 나홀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준이 사장이 없어서 아쉬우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다시 함께 출연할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아직 날이 많이 덥고 습해서 택배로 식물을 보내드리는 데 한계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택배 업무는 9월 중순에서 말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고객님들이랑 구독자분들에게 튼튼한 식물을 보내드리기 위함이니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